법무법인 평안의 윤정섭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진술거부권에 관해서 두 번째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어떠한 경우에 진술거부권을 행사해야 하는지, 그리고 진술거부권 행사 방법은 어떠한 것인지에 관해서 간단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어떠한 경우에 진술거부권을 행사해야 될까요? 참 이게 쉬운 문제가 아닙니다. 여기에 대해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는 어떠한 경우에 진술거부권을 행사해서는 안 되는지에 관해서 설명을 드리는 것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진술거부권을 행사해서는 안 되는 때는 경찰 검사에 대해서 진술로서 설득이 가능할 때겠죠. 예를 들면 고소사건 같은 경우에는 경찰 검사가 고소인과 피고소인의 주장을 객관적인 입장에서 판단을 하게 되지 않습니까? 경찰 검사가 이렇게 객관적인 경우, 그리고 중립적인 경우에는 경찰 검사가 설득이 가능하겠죠. 이런 경우에는 진술로서 설득을 해야지 진술 거부권을 행사하면 안 되겠습니다. 그런데 인지사건 같은 경우에는 경찰 검사가 그 실적 때문에 피해자가 어떠한 말을 해도 설득이 안 되는 경우가 많겠죠. 그래서 특히 인지사건의 경우 진술 거부권을 행사해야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럼 본론으로 들어가서 어떠한 경우에 진술거부권을 행사해야 될까요? 이는 두 가지 경우로 나누어서 설명을 드릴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조사받고 있는 피의 사실이 진실이 아닌 경우, 두 번째는 조사받고 있는 피의 사실이 진실인 경우, 이 두 가지로 나누어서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첫 번째로 조사받고 있는 피의 사실이 진실이 아닌 경우, 이런 경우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원칙적으로 진술로서 경찰 검사를 설득을 해야 되겠죠. 근데 경찰 검사가 실적 때문에 또는 선입견 때문에 피해자가 어떠한 말을 하더라도 설득이 안 된다고 느껴질 때는 진술 거부권을 행사하는 것이 좋습니다. 제가 여러 번 조서는 수사기관의 주관적인 의도에 따라서 꾸미는 거라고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근데 경찰 검사가 실적 때문에 또는 선입견 때문에 잘못된 판단을 하고 있을 경우에는 피해자가 아무리 진실을 이야기한다 하더라도 조서에 피해자에게 불리한 상황만 잔뜩 비틀어서 기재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런 경우에는 진술 거부권을 행사해서 수사기관의 이러한 시도를 원천적으로 차단할 필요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조사받고 있는 피해 사실이 진실인 경우에는 어떻게 되느냐. 예를 들어서 피해 사실이 살인이에요. 이런 경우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자백을 해야 되느냐, 진술 거부권을 행사해야 될 것인가. 참 어려운 문제죠. 그죠? 이때는 원칙은 거짓말하는 것보다는 진술거부권을 행사하는 것이 낫다라는 것입니다. 이거에 대해 설명드리기 전에 우선 진술거부권 행사가 양형에 어떠한 영향을 미치는 것인지에 관한 대법원의 판례를 읽어드리겠습니다. 대법원은 뭐라고 하냐면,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범죄의 단순한 부인은 양형 조건으로 고려해서는 안 되지만 예외적으로 피고인의 진술거부나 거짓 진술이 피고인에게 보장된 방어권 행사의 범위를 넘어 객관적이고 명백한 증거가 있음에도 진실의 발견을 적극적으로 숨기거나 법원을 오도하려는 시도에 기인한 경우에는 가중적 양형 조건으로 참작 가능하다. 이렇게 판시를 하고 있거든요. 즉, 객관적이고 명백한 증거가 있음에도 진술거부권을 행사하는 것은 형의 가중요소로 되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고, 진술거부권 행사가 구속의 확률을 높일 수가 있습니다. 두 가지 경우가 있을 수가 있어요. 첫 번째는 피의자 조사 시에 증거가 불충분해요. 이런 경우에 진술거부권을 행사를 하면 증거 불충분으로 혐의 없음 처분이 되거나 무죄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두 번째, 피의자 조사 시에 객관적이고 명백한 증거가 있어요. 이런 경우에 진술거부권을 행사를 하면 나중에 형이 가중되거나 또는 구속될 확률이 높아질 수가 있습니다. 이 두 가지의 가능성 중에 선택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 두 가지 중에 어떤 선택을 하는지는 경찰 검사가 어떠한 증거를 가지고 있는지를 판단하는 것이 중요하겠죠. 그죠? 그러면 경찰 검사가 어떠한 증거를 가지고 있는지 어떻게 판단할 수 있을까요? 참 어렵습니다. 간접적으로 판단할 수 있어요. 피의자 신문 시에 경찰 또는 검사가 증거를 들이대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럼 그때 경찰 검사가 어떠한 증거를 가지고 있구나 알 수가 있는 거죠. 예를 들면 뭐 객관적인 압수수색을 통해서 획득한 장부 뭐 이런 거라든지, 아니면 참고인의 진술 이런 거라든지, 이런 것을 들이대면 경찰 검사가 이러한 증거를 가지고 있구나 라고 판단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경찰 검사가 이러한 증거를 들이대지 않아요. 그러면서 아주 과도하게 자백을 받아내려고 노력을 할 때, 이때는 의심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경찰 검사가 피해 사실에 대해서 객관적이거나 또는 주관적인 증거를 가지고 있지 않구나, 이렇게 판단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진술 거부권을 행사해도 되겠죠. 결론적으로 첫 번째, 경찰 검사가 가지고 있는 증거가 부족하다라고 판단을 할 때는 진술거부권 행사를 일단 합니다. 그럼 기소가 되면 검사가 가지고 있는 증거를 다 볼 수가 있잖아요. 그걸 보고 자백할지 여부를 결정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근데 조사받을 때 보니까 경찰 검사가 피의 사실을 입증할 객관적이고 명백한 증거가 있다고 판단이 될 때는 진술거부권 행사하는 것보다는 자백을 하는 것이 낫습니다. 자, 그럼 진술거부권은 어떻게 행사하느냐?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겠죠. 전체에 대해서 진술거부권을 행사할 때는 질문 전체에 대해서 진술거부권 행사합니다, 이렇게 말하면 됩니다. 그리고 조서에 기재된 것을 확인을 해야 됩니다. 진술거부권 행사할 때 중요한 거는 조서에 그 사유를 기재하는 겁니다. 전체에 대해서 진술거부권을 행사할 경우에도 조서 말미에 진술거부권 행사의 사유를 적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조서 말미에 이렇게 기재를 합니다. 경찰분께서 저희 말을 믿어주지 않아 진술거부권을 행사합니다. 또는 경찰분께서 부당한 선입견을 가지고 계신 것 같아서 진술거부권을 행사합니다. 이렇게 기재하는 것이 좋습니다. 일부에 대해서 진술거부권을 행사하는 경우가 있겠죠. 예를 들면 진술을 쭉 하다가 어느 시점부터 진술을 거부하게 되는 경우가 있겠죠. 이럴 경우에는 지금부터는 진술거부권을 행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진술을 하고 조서에 그렇게 기재되었는지 확인을 해야 됩니다. 이렇게 일부에 대해서 진술거부권을 행사하는 경우에도 조서에 진술거부권 행사의 이유를 기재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경찰분께서 제가 말하는 것을 조서에 기재해주지 않아서 진술거부권을 행사합니다. 또는 경찰분께서 유죄를 전제로 해서 질문을 하고 계셔서 진술거부권을 행사합니다. 이렇게 기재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참고로 일부 진술거부권 행사를 할 때 어떤 질문에는 답을 하다가 어떤 질문에는 진술거부권 행사하고 또 어떤 질문에는 답을 하고 어떤 질문에는 진술거부권 행사하고 이렇게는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진술을 하시다가 어느 시점 이후에 계속 진술 거부하시는 게 좋아요. 어떤 질문에는 답을 하고 어떤 질문에는 진술 거부권 행사하고 이렇게 해버리면 판사가 피의자에 대해서 유죄의 심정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판사는 야, 이 사람 자기한테 불리한 진술, 즉 유죄가 입증될 수 있는 질문에 대해서는 진술을 거부하구나, 이렇게 유죄의 심정을 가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어떤 질문에는 진술하고 어떤 질문에는 진술하지 않고 이런 한 행태는 자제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럼 진술거부권을 행사하면 나중에 유죄 선고가 되면 양형에 어떠한 영향을 미칠까? 이게 참 궁금하죠, 그죠? 아까 말씀드린 대로입니다. 일단은 피의 사실이 진실이 아닌 경우에는 무죄를 바라기 때문에 양형을 신경 쓸 계제가 아니죠. 근데 피의 사실이 진실일 경우에 객관적이고 명백한 증거가 있음에도 진술거부권을 행사하면 아까 말씀드린 대법원 판례대로 양형의 가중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즉 형이 높아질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증거가 충분하지 않은 상황에서 진술거부권을 행사해서 혐의 없음 처분을 받거나 또는 무죄 판결을 받거나, 첫 번째 가능성. 또는 객관적이고 명백한 증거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진술거부권을 행사해서 형이 높아지느냐, 두 번째 가능성. 이 둘 중에 선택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피의자로서 조사를 받을 때 경찰 검사가 어떠한 증거를 가지고 있는가를 판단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요새 그 피의자로서 조사를 받을 때 변호사가 입회하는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그럼 변호사가 입회해가지고 피의자한테 이 부분 진술거부권 행사하세요, 이렇게 조언하는 것이 가능하냐? 당연히 가능하죠. 대부분은 피의자에게 진술거부권을 조언하는 것은 변호인의 진실 의무에 위배되는 것도 아니고 신문을 방해하는 행위라고 볼 수 없으므로 변호인이 피의자에게 진술거부권을 조언하는 것은 아무런 문제가 없다. 이렇게 일관되게 판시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laughs> 제가 최근에 서울시경 반부패 수사대인가 하는 곳에 제 의뢰인 입회를 한 적이 있습니다. 당시 상황이 있어서 제가 제 의뢰인에게 진술거부권을 조언을 하니까 경찰관이 뭐라고 하느냐면, 진술거부권 조언은 진술회유에 해당한다니까 자꾸 진술거부권 조언을 하면 앞으로 퇴실시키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대법원 판례를 들이대면서 쭉 설명을 하니까 결국은 진술거부권 조언을 허용을 한 그런 <laughs> 제 개인적 경험이 있습니다. 아직도 경찰관 분들이 진술거부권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했었습니다. 자, 오늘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